네, 이렇게 스-, 포켓몬을 한번 만나기도 합니다. 포켓몬스터 블랙큐인데요. 네, 이렇게 하면 바로 끝납니다. 스댕이가 십이 레벨이고 저가 랄라라고 지었어. <laughs> 촌스러워요. 네, 이제 앞으로 가서 체육관 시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피부애가 피부마찰 감소.
네, 여기는 체육관 시티에 한번 가봤는데 제가 여기에 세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파는 여기에 있는 포켓몬 정도 했습니다. 가방 먼저 리포트를 하려면 여기 기록하는 데거든요. 이렇게 하면 여기에 기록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기록이 되니까 이제, 이제 기록이 완료됐습니다. 네, 이제 체육관 시티로 한번 가보. 따다다단, 따다다단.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포켓몬을 가지고 있어요? 댓글에 좀 올려주시고 많이 주세요. 마신 물에 손을 넣었다. 잠시만요. 어, 눈 좀 끄고요. 어, 네.
그렇죠. 자, 정말 우리 선수가 손들은 많이 것 같습니다.
네.
자,
네, 포켓몬의 그 도전자라구나. 네, 도전자입니다.
번째 소식입니다.
너 왜 이렇게 만만하니?
이 타이어 기업의
어, 던질 차례구나.
평가에 능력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구티시티의 체육, 포켓몬 체육관에 어서와.
경기
나는 쟤네 체육관 관장을 하고 있어. 응? 하고 있, 있는 것보단 관장이 됐다는 게 맞나? 그런 것보다 체육관에 가서 널 맞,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어. 도전자를 맞이한다. 둘 다 제자리로 이동해두죠. 이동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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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디 보자. 저 두 명을 이기면 내가 상대해 줄게. 그래? 나간다.
사람들에게 알려진
요리조리 숑. 어, 일단 얘하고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잉! 음, 이렇게 꼬마가 나타나거든요. 쓸데없이 보르지만 나타나고. 네, 제 수댕이가 어차피 더 세요. 여기에, 여기에 물 됐고, 한 손으로 있어서 너무 힘들어서, 어, 네, 네, 보르지노 째려보기를 한번 해보봤습니다. 어, 이렇게 떨어졌다. 이러면 뭘까? 싸운다.
사람들과 사랑하는
무대포. 네, 이렇게 무대포만 하면 두 번만 사용하고요.
되고
저, 저도 이제 몸통 박치기를 할 차례고, 몸통 박치, 어어어.